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421장 찬송합니다. 찬송 421장 찬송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아멘. 오늘의 교산할 말씀은 시편 103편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3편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03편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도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은 하나님께 무한한 찬양을 돌려드릴 것을 권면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내용을 살펴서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은 많은 환난을 경험한 후에 그 노년기에 이 시를 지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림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특히 밧세바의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의 통치 그 후반기에는 자녀들의 문제가 가정의 문제를 넘어서 온 나라의 문제로까지 불거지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가 행한 행위대로가 아니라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으로 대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이런 어려움들을 다 겪고 난 후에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과 더 나아가 모든 생명과 온 우주를 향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 자기 영혼을 향해서, 자기 내면을 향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주 거듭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아주 경쾌하고 밝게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자기 자신에게 거듭해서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자기 자신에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큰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크게 기뻐할 만한 그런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정말로 통곡하고 절망에도 시원찮을 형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향해, 자기 내면과 영혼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송축하라 지시하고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찬양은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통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감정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우리의 환경과 감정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뛰어넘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에게 계속해서 명령해야 됩니다. 우리의 감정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나님께 신령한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는 거듭해서 나 자신에게 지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해라. 하나님을 찬양해라. 계속해서 명령해야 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수 없는 형편에서도 그 감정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찬양이 오히려 우리의 형편과 감정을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송축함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감정과 환경과 형편까지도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게 찬양을 요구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 이유 없이 막무가내로 마치 폭군처럼 인생들에게 찬양을 요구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을 요구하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그 누구보다도 깊이 구체적으로 잘 알고 계시고 또 그 필요를 따라 적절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죄를 사유하시는 은총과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만약 우리 인생이 행악에 치운 그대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면 우리 중에 살아남은 인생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같이 죄인이요 죽어 마땅한 존재들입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이 없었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인내가 없었다면 과연 누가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누가 감히 생명을 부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어리석은 죄인들 아니었습니까? 아무리 착하게 사는 사람이라도, 아무리 우리가 정직하게 사는 사람이라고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허물이 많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들을 우리가 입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만 찬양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적인 존재와 모든 피조물을 향해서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안건을 만유를 다스리시는도다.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곳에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0절 말씀은 이렇게 촉구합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바로 하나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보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는 하늘의 군대 천군이 있습니다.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다윗은 그들을 보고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을 보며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찬송이 절정에 이르러서 모든 피조물 중에 가장 뛰어난 천군 천사를 불러서 함께 하나님을 찬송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이 거대한 우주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넘쳐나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지난 삶을 되돌아보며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헤아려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파멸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가 행한 대로 처벌하지 않으셨습니다. 영원히 노를 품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죄악대로 우리에게 갚지 않으셨습니다. 길이 참으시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끝까지 참고 기다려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집을 떠난 자식이 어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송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더 굳건한 반석과 같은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속사람과 우리의 내면의 심장과 혈관이 하나님을 송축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형편과 감정을 따라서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과 도저히 찬양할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송축함으로 우리의 상황을 바꾸어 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과 생각마저도 변하고 우리의 성품마저도 변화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과 오래 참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한 행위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따라 은혜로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오늘 이 하루도 감사하며 찬송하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앞서가신 믿음의 선배들과 또한 귀한 성도님들의 그 눈물과 기도로 이 교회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거룩한 전에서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찬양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번제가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우리를 다윗의 장막에 거하는 기쁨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 복음으로 하나 되어 이 광주 땅을 복음으로 정복하는 능력의 교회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가족 중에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죄악 속에 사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저희 성도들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영접하여 영생을 얻게 하시고 저희들의 가정이 구원의 방주가 되는 놀라운 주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며 주님만 의지합니다. 고통 가운데서, 질병 가운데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때문에 기뻐하며 복음 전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항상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흐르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찬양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